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국제신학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대한민국의 복음을 위해서 또 어려워진 한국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서 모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훌륭한 목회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 나라를 건설하도록 하나님의 은총과 성령의 인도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온 지가 벌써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만은, 어, 지금 그, 이 길게 이야기하면 한이 없었는데, 지금 한국 교회가 우리 교회 역사에서 가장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다는 것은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저보다는 더 목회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위기가 뭐냐는 또 다른 주제인데, 그 위기에 대한 우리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 어, 한국 교회사 강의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그 전에 선교를 하고 이 교회를 부흥시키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나라를 어떻게 오늘날의 위대한 나라로 만들었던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기독교 역사는 대한민국 근대사와 모든 히스토리와 대단히 밀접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소위 그 팔십칠 년 팔칠칠에 팔칠 헌법이 제정이 되고 대한민국은 민주화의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과서들이, 검정 교과서들이 등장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다. 근데 민주화의 광풍이 불고, 어? 인권이다, 여성이다, 유아다, 노인이다, 외국이다, 모든 인간들의 자유가 만개가 된 참으로 좋은 세상이 되었는데, 역사 기술을 보면 기독교가 한국 근대사에서 역할이 오히려 팔칠 이전보다 더 축소되고 소외되고 망각되었다는 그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것은 한국 기독교의 쇠퇴와 상당히 연관이 있다, 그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하나님이 우리나라의 근대 국가를 만드는데 하나님의 은총이 기여했던가를 이번 강의를 통해서 하나하나 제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드릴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파트 원으로 한국 기독교사 일부입니다.
제목은 서양 문명과의 접촉과 선교의 준비기. 뭐 제가 뭐 우리 저 목사님, 강 목사님 만난 것이 일 년 좀 더 됐는데, 그 제가 한 강의는 정통적인 목사님의 그런 강의는 아닙니다. 역사학과 어, 신학과의 어떤 어, 접합점을, 접촉점을 찾다, 그런 어, 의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의도하고 조금 좀 학문적, 역사 학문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원래 그 기독교라는 것은 한자말이지 않습니까? 아, 기독교는 원래는 어, 가톨릭과 개신교가 합쳐져서 기독교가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기독교라면은 어, 개신교적인 차원이지만 원래는 가톨릭의 역사부터 시작했는데, 가톨릭과 개, 이제 Reform Church, 영국의 성공회 이후를 Reform Church에 부르, 부르지 않습니까? 뭐 장로교라든가 뭐 침례교 이렇게 쭉 이렇게 되는 것인데 같다 하는 것이고, 기독교가 들어오게 된 것은 첫, 첫 스타트는 여기, 어, 여기 그런 있지만 천칠백팔십사 년 이승훈이 어, 가톨릭 영세를 어, 중국에서 받고 어, 한국 천주교도가 공식적으로 시작되면서 한국 기독교 이제 출발이 끊어 시작이 됐던 것이고, 오늘날의 기독교 개신교입니다. 음, 그러니까 가톨릭을 구교를 개혁하겠다는 그 한자말로 개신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딱 백 년 뒤인 천팔백팔십사 년 토마스 앨런이 입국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목할 것은 우리나라의 선교의 시작은 천팔백팔십사 년 그 해가 김옥균이가 일으켰던 쿠데타, 갑신정변에 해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그 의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급하게 에, 목사 안수를 받았던 토마스 앨런이 에, 한국에 등장해가지고 어, 그 김옥균 세력에 의해서 거의 그 죽기 일보 직전에 있었던 어, 알렌, 아, 민영익이, 민영익을 치료하면서 어, 그게 이제 그 이제 고종과 민비의 신임을 얻게 되고, 어, 알렌이 어, 선교는 숨기면서 이제 의술을 통해 가지고 선교를 몰래 시작한 것이 우리나라 한국 기독 개신교의 시작이다, 이렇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개신교의 다행스러운 것은 어, 프랑스의 지원을 받은 가톨릭 세력들이 백 년에 걸쳐서 한국 땅을 밟았는데 실패를 하게 됩니다. 정조, 순조, 대원군 시대에 어마어마한 박해가 일어났는데 그 박해당한 교인들의 숫자가 무려 만 명을 넘었다고 그래요.
어,
대원군 이전에 삼천 명, 그 다음에 대원군 시절에 참수형, 참수형이라는 게 목 따는 거 아닙니까?
네.
해가지고 이게 해가지고 목 치는데 그것이 팔천여 명 죽였다 그래요. 저 제가 저 사는 원광대학교에서 익산 그 위에 함열 위에 있죠. 거기서 성당 있죠.
예, 예.
거기에서 그 보리밭에서 그냥 댕강댕강 잘란 거예요.
어, 어,
만 명의 순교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어.
음,
자, 우리 이, 이 그렇지 보면서 서양 문화에 이제 그 전에 보면은 저 서양 문화, 아, 종교와 접촉, 접촉을 한번 천팔백육십 년 그 전 거를 한번 보면은, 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승훈의 천주교도 영세 받았고 중국에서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들어왔고, 천칠백팔십사 년 이전에 어, 서양 종교와의 접촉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어, 중국의 당나라와 원나라를 통해서 소위 그 경고와 경교, 어, 접촉이 있었고, 또 통일신라 시대 아랍 세계와 접촉이 있었고, 몽고를 통한, 어, 가톨릭과의 이런 접촉이 예, 있었습니다. 어, 중국에 소개된 경고, 경교가 이제 한국에까지 전달되는 음, 과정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 경고라는 것은 굉장히, 어, 낯선 것인데, 중국에서 주로 원나라 때 에, 많이 소개된 것은 네스토리우스의 이 주교 이름을 따서 네리, 네스토리우스 파라고 그러죠. 결국 이게 이단으로 몰렸는데, 그 예수의 어머니, 어머니에 대한 그 위치, 그 다음에 이제 예수의 신성과 인성을, 어, 분리하는 문제로 이단으로, 어, 몰려가지고, 어, 쫓겨났던 것이 있었고, 두 번째, 한국이 저, 최초로 유럽에 알려진, 알려지기 시작한 때는 구 세기 아랍 지리학자 음, 이븐 쿠르티바가, 어, 제도로와 제왕국기라는 책에서, 어, 거론이 되었던 것이고, 아마 구 세기 중반에 그 통일신라 시대의 말기에 아랍인들과, 어, 경주 쪽에 해서 통일신라 조정과, 어, 통상, 어, 무역이 있었다는 그러한 것을, 어, 증명하는 자료가 또 비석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간데 그 학생들하고 답사를 갔는데, 그 경주에 그, 그, 뭐, 뭐, 뭡니까? 이게 저 돌바로 하루방입니까? 왜, 그 뭐죠? 그걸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무덤 앞에, 어, 이 비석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아랍인 같이 코가 이렇게 된 그런 형상이 있습니다. 통일신라 시대는 이미 그 아주 멀리 인도라든가 이쪽 지방하고, 어, 왕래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영규 교수 같은 인물은 이미 구 세기에 아랍의 학자가 한국에 대하여, 어, 중국의 동방 산둥성에서, 어, 산둥성이 나오고 신라는 금이 많은 나라다 이런 표현이, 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또 그 천이백이십오 년 경에 프랑스 루이 구 세가 이슬람의 동진을 막기 위해서 원나라 현종에게 파송된 에, 카톨릭 신부 루브루크가 자신의 여행기에서 어, 언급을 에, 조, 이 한국의 코리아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최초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음, 십오 세기까지는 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에, 가, 코리아라고 그러죠. 간헐적으로 어, 등장했고, 옛날에는 코리아 C O R E A라 되었지 않습니까? 그 일본 시대가 일본의 강점기로 지나가면서 코리아가 K로, C에서 K로 바뀌었다 그래요. 모르겠습니다만은 Japan J보다도 앞서면 안 된다 해가지고 C를 뭐 K로 바꿔치겠다는 뭐 그런 말도 어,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궁극적으로 그 한국이, 조선이 서양에 알려지게 된 것은 어, 십육 세기 후반 또 유럽의 종교개혁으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핍박을 받아가지고 어, 이 다른 나라로 이주하는 과정이 또 서양의 그 신앙으로 개척해서 어, 또 종교 신구교, 종교 분쟁 속에서 어, 한국이 점차 알려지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은 천오백구십이 년 그 임진왜란 때입니다. 뭐 여러분 잘 아다시피 임진왜란에서 그때 일본에서 어, 이미 그 포르투갈, 그 다음에 포르투갈 이어받은 네덜란드하고 어, 교역을 한 것이 십육 세기거든요. 음, 오다 노부나가 유명한 인물 있지 않습니까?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 다음에 도쿠가와 어, 이에야스, 그리고 삼인들이 이제 그 전국시대를 겪게 되는데, 어, 일본이 이미 어, 십오 세기, 십육 세기경에 어, 포르투갈 쪽으로 해가지고 어, 교역을 하게 되는데, 포르투갈인들이 맨 처음 가지고 간 게 그 총, 총포. 그 오다 노부나가가 서양에 총을 만들어서 그것을 총을 통해 가지고 어땠습니까? 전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어, 암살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풍신수길, 그 유명한 풍신수길이 어, 그 오다 노부나가의 대리 이래가지고 전국을 통일하고, 전국을 통일하고 한국을 칠 때, 그때 그 선봉장, 평양성에서 의주로 최선봉장이 어, 고시다 소생장이라는 인물이죠. 가등청청 이런 인물인데, 그 고니시 유키나가라는 소소, 소생장이죠. 그 인물이 어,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란에서 들어왔는데 한 일 년 동안 하다가 굉장히 마지막에 평양에서 중국 명나라군이 들어오면서 고전을 하게 됩니다. 지구전쟁에서. 그래서 고니시 유키나가가 일본에 군목을 요청합니다. 군목. 군목이 이제 그 예수의 신부였습니다.
그래서 한 일 년 동안에 어, 일본 병사들에게 예수의 이제 죽으러 가기 전에 이제 뭐 어, 안수도 하고 했는데 많은 그 임진 그 왜병들이 어, 예수회로 어, 거기 저 뭐, 등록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어, 일본 군인에게 복음을 전했고, 어, 일본이 그 우리나라보다도 그 말하자면 그 예수회가 먼저 어, 들어오게 되고 또 거기에서 한 일 년 동안 있다가 다시 이제 그 이 예수교 뭐 군목이 다시 일본에 들어갔는데 이, 이 말하자면 그 풍신수길이 종교적인 문제로 예수회를 다시 탄압을 하는 과정에서 어 예수회 신자들이 굉장히 불어났죠. 그리고 이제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어 권력을 잡을 때는 예수회 이런 것을 이제 공식적인 그런 걸 금지를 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좌우가 재미난 거는 그 당시에 임란 때 한국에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오만 명이나 되는데 돌아온 숫자는 칠천 명밖에 안 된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가 자체적으로 어, 한국에, 일본에 살면서 조선인들이 예수교를 믿게 됐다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좀 저 구체적으로 또 연구를 해야 될 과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재미난 거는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에 있는 모든, 조금 비난한 이야기인데, 모든 도자기 공을 납치를 해라 그랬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은 일본에서는 도자기 전쟁이라고 그랬대요. 도자기 공을 납치를 하는 전쟁. 북, 북한에 납치한 육이오 때. 그 왜냐하면 어, 중국하고 조선이 도자기 기술이 굉장히 앞섰답니다. 일본보다.
네.
싹쓸이 해요. 싹쓸이. 그리고 전국에 있는 도공들을 다 싹쓸이 해갔는데 재미난 거는 사명대사가 통역사 들여가지고 일본 군인 장순대 여기 투항한 사람을 통역을 해가지고 이 이에야스 정부하고 이제 그 막부하고 교섭을 했는데, 여러분 이제 오만 명 중에서 포로 교환 다시 교환해가 칠천 명이라면은 숫자가 작은 게 많은 거예요.
안 그러죠.
한 이만 오천 반은 돼야 되죠.
네. 아니,
여러분 육이오 때, 육이오 때 북한하고 유엔군하고 저 협상했는데 북한, 북한은 납치한 국군포로 내놔라 했죠.
많죠.
제대로 왔습니까? 어, 우리 없다, 없죠. 그죠? 오래간만에 그렇죠. 근데 아우지 탄강, 탄강에서 국군이 탈출한 적이 있었잖아요.
음.
그 거짓말, 완전 거짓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일본 사람들이 거짓말하지 않았는데 재미난 거는 오만 명 중에 칠천 명 중에서 도자기공 안 올라갔대요. 도자기공 기술자들은 안 올라간 거예요. 왜? 거기 일본 여자 있죠. 어? 그 여자들 서비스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남자애들 그 당시에도.
그리고 거기는 저 도자기 기술자들 관직을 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무라이들이라든가 깡패들이 기술을 인정하기 때문에, 도자기 기술을 인정하기 때문에 보호를 해주니까 반에서 대우를 받는다. 월급 주죠. 일본 여자 결혼시켜 주죠. 관직을 주죠. 완전 이건 New World요. 안 가겠다. 그러면서 일본 도자기가 굉장히 발전하게 됩니다. 어디까지 수출하느냐? 십구 세기 중반에 미국, 영국의 대영 박물관에 이만한 엄청나게 화려한 일본 도자기, 일본, 유럽 전역에 일본 도자기가 수출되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임진왜란 때 납치해 갔던 도공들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네. 맞아, 그건 그렇고 그 다음 페이지 봅시다.
네.
그 다음 이 페이지 봅시다. 자, 이제 그, 자, 여러분, 저, 역사, 제가 저 이십 대 고려대학 다닐 때, 어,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냐, 역사의 원동력이 누구냐, 역사를 일으켜 나가는 힘은 누구냐 해가지고, 여러 이제 그, 그, 저, 어, 사관이 정립이 되는데, 제가 이십 대는 뭐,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 저는 두 가지로 봤습니다. 아, 십 대는 영웅이, 플루타크 영웅전처럼, 시저, 박정희, 이승만, 처칠, 드골, 예? 배낭에 나오는 어떤 그 영웅들이, 군 지도자들이, 정치가, 위대한 정치가들이 역사를 일으킨 줄, 움직여 나가는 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십 대 영웅전 전기를 좀 꽤 많이 읽었습니다. 제가 고려, 어, 고등학교 때도 도서를 했고 했기 때문에 영웅전, 플루타크 영웅전 읽으면 피가 끓어요. 맥아더 전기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발표를 했을 때 제 피가 끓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십 대 제가 고려대학에 다니면서 어, 가말일 교수님이 알죠. 민중사관, 피플 파워. 역사를 움직이는 건 프랑스 혁명 이후로 해가 사일구, 삼일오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사일구 해서 근대 국가는 피플 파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인민의 힘, 촛불의 그 촛불의 힘. 야, 이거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 민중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 이게 민중사관이라고 합니다. 이 사관이라는 것은 역사를 보는 관점이거든요. 역사를 보는 입장, 포지션을 이야기합니다. 역사를 누가 움직이냐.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중에서 하나가 하느님도 움직이, 신정사관이라 해서 하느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그게 이제 기독교 사관, 신정사관이죠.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십 대 공부를 하고 할 때는 유학 시절 이렇게 쭉 제가 서른일곱에 대학 교수가 됐는데 그때까지 강의를 할 때만 하더라도 신이, 하나님이 역사를 움직인다는 거는 one of them, 하나의, 하나의 부류다. 그렇게 제가 생각했습니다. 젊은 교수로서 역사를 뭐 평생을 역사책만 읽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나이가 들고 은퇴하고 나서 여러 가지 세상을 돌아가 보니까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 과연 피플이냐, 히로는 영웅이냐, 저는 그게 회의를 갖게 됐어요. 그러면서 역시 그 절대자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 야, 이거, 이건, 이걸 받아들여야 되겠다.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멘.
그 사람이 자꾸 바뀌게 된다. 나이가 들수록 바뀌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조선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저는 이제 이 새로운 각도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조선에게 너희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나라가 망한다는 메시지를 여러 차례 주게 되죠. 그게 뭐냐면 이방인들을, 이양선을 통해 가지고 이방인들을 조선 땅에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조선 사람들은 저게 뭐 원숭이 새끼냐 뭐냐면서 이 뭐, 도, 이 조선의 사람들은 아웃사이드에서 중국만 알았지 그 밖의 세계는 아예 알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밖의 세계는 바바리안이죠. 여진족이라든가 만주족이라든가 이쪽에도 바바리안이고, 그 더 넓어서 아시아의 만주족보다도 더 미개한 것이 저 서양에서 온 사람이에요. 일본보다도 더 말하자면 어, 짐승하고 우리 어, 저 짐승하고 사람하고 중간에 있는 그 바바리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경고한 메시지입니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골로 간다. 그것이 천육백이십칠 년에 경주 앞바다에서 화란 사람이 배가 난파돼 가지고 한국 정부에 앞, 조선 정부에 압송이 된 것이 그 중에 인물이 그 박연이라는 벨테그레. 여러분 뭐 저 국사, 국사 시간에 이미 들었죠. 이 사람이 어떤 기술자였냐? 배와 포를 만드는 그 군사 기술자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 네덜란드는 동인도 회사로 해가지고 여긴도 동인도 회사를 갖추고 있죠. 네덜란드는 전 세계 무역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하멜, 그 당시에 십칠 세기 중반에 하멜이 그 당시에 나중에 예를 들면 천육백오십삼 년에 하멜이, 하멜 일행이 다시 이제, 어, 이 표, 포류 당해가지고 조선에 끌려갔을 때 그때 통역을 했단 말이에요. 박연이. 그 박연이 이미 한국 여자하고 조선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어, 완전히 그 한국 자기 말도 나라 말도 잊어버릴 정도로 됐는데, 하멜이 조선 조정의 사람 조정 대신들에게 말했던 게 뭐냐면, 그 나라 네덜란드에서 왔다 이렇게 통역하는데 바다에 배를 띄우는데 바닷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바다가 많다고 그랬답니다. 박연이 그걸 통역했, 통역했어요. 그러니까 조정 대신들이 믿겠어요, 안 믿겠습니까? 저거 미친놈이구나. 응? 배를 하도 많이 만들어서 그 항구에 바닷물이 안, 안 보일 정도로 배가 많다고 그랬어요. 예. 전 세계에 배를 띄우고 있었는데 그 배는 대포를, 대포를 무장한 막강한 세계 number one, number two의 naval power, 해군력을 가진 그런 나라가 네덜란드였고, 네덜란드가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하고 영국의 해군력을 맞짱, 맞짱을 뜬 나라가 바로 그 작은 네덜란드였다는 사실입니다.